어머님들이 이미 우리 최소한 크레오에 다니는 친구들만큼은 누구나 다 국제중학교를 당연히 입학을 해서 다닐 수 있는 조건이 충분하다고 저는 믿고 있어요. 모든 학부형이 가장 공통적으로 느끼는 국제중학교를 준비하는 거에 가장 첫 번째가 어머님, 자기 주도가 됐는지 안 됐는지예요. 자기 주도가 되는 연습을 시켜놓으셔야 돼요. 이거 진짜 학습과 연결 안 돼도 돼요, 진심으로. 그럼 어머님, 자기주도 학습은 별거 아니에요. 혼자서 숙제하게 해주시면 되고요. 그쵸? 혼자서 계획이라는 걸 세워서 시험 계획 세우라 그러고 숙제 계획 세우라 그러고, 이게 조금 더 넘어가면 공부 계획 세우는 거. 한 가지 더 추가해서 말씀을 드리면 플러스 알파로 독서예요. 영어는 기본이니까 말 안 할 거예요. 초등학교 때 가장 책 읽을 시간이 많아요. 근데 가급적 가장 좋은 건 다양한 종류의 책을 읽게 어머님이 유도해 주시는 게 좋아요. 그러면 최소한 한 권이라도 comprehension이 됐는지 체크하는 거 정도만 해주시면 돼요.